안녕하세요. 목포 팔도수산입니다. 오늘은 1월 26일 월요일입니다. 오늘은 생선이 가장 많이 나온다는 조금입니다. 조금이라 그래가지고 물건이 제일 많이 들어온 날인데요. 혹시 없으면 어떡하나 했더니 또 있더라고요. 많지는 않은데 오늘 또 새벽같이 나가가지고 이것저것 이것저것 다 보고 안에 있는 것도 좀 파보고 이 배 특징 좀 보고 저 배는 어떤지 좀 보고 여러 가지로 아침에 새벽부터 고민이 많은 날이었습니다. 뭐 깔치도 마리갈치라 그래서 한 마리에 5만 원 이상 가는 것도 많이 나왔고요. 근데 그 5만 원짜리를 제가 팔기가 조금 그래요. 그래서 오늘은 국민 생선, 모두가 좋아하는 국민 생선 또 귀해졌어요. 국산 고등어가 요즘 보기 상당히 어렵습니다만 오늘 좋은 게 나와서 준비를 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아무래도 상품이 항상 제일 위에 있는 거는 더 좋죠. 먼저 제일 좋은 사이즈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사이즈가 40cm 가까이 나옵니다. 자, 보세요. 40cm까지 나오고요. 이거 35에서 아마 40 정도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10마리씩, 오늘 10마리씩 해가지고 택배비까지 55,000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마리 55,000원. 날 추운데 돌아다니지 마시고 집에서 고등어 10마리를 55,000원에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20마리 하시면 뭐 10만 5천원이면 20마리 받으실 수 있겠고요. 참돔이나 이런 거 제가 판매를 했는데 뭐 주말에 계속 전화가 와요. 문자가 와요. 너무 감사하다. 왜냐하면 긁는 칼까지 그렇게 주셔가지고 손질이 쉬웠다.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이 많았고요. 고등어는 또 의외로 또 손질이 쉬우니까 구워서도 드시고 작년 묵은지 있으면 묵은지 넣고 조림도 좀 해서 드시고 귀한 고등어가 국내산이 좀 드물거든요. 그래서 오늘 준비했으니까 이렇게 저렴할 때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도 고등어를 좀 판매를 하고 싶은데 잘 나오질 않아서 그리고 가격대가 엄청 비싸게 형성이 되니까 못 팔겠더라고요. 웬만큼 비싸야지. 그런데 오늘은 한 마리에 5,000원이니까 그렇죠? 10마리 드리니까 한 마리 5,000원이니까 이 정도 가격이면 오늘 대박가가 아닌가 싶습니다. 아마 현장에서도 손님들이 와서 많이 구매들을 하실 것 같고요. 저는 이제 10마리씩 판매를 하다 보니까 조금 더 저렴하게 드리고 현장에서는 3마리 2만 원 정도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싱싱한, 자, 눈동자 한번 보세요. 고등어 중간 크기 고등어예요. 집에서 모두가 드시기 편한 그 아주 작은 사이즈는 아닙니다. 통통하니 살이 딱 올라가지고 단단합니다. 오늘 고등어 굉장히 단단하고요. 보세요. 물이 얼마나 좋은지 무지갯빛이 나죠. 네, 눈동자도 아주 보기 좋고요.
이렇게 상자로 해서 보내드리니까 받으시면 손질만 하시면 되고요. 또 추운데 정말 어디 다니지 마시고 집에서 고등어 받아 놓으셨다가 지금 말리기도 좋잖아요. 아니면은 그대로 손질해서 굵은 소금 좀 뿌려서 그냥 그대로 튀겨 드시든지 굽든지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또 고갈비 고추장 좀 발라가지고 또 구워도 아주 맛있을 것 같고요. 이렇게 단단하고 맛있을 때 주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 진짜 좋죠? 네. 이렇게 좋아가지고 오늘 좀 넉넉히 가지고 왔고요. 글쎄 또 넉넉히라고 말씀드렸는데 또 언제 금방 또 완판이 될지는 저는 모르겠습니다. 저희 팔도수산은 항상 재고를 판매를 하지 않으니까 제가 욕심을 부리면 이런 거를 더 많이 가지고 와서 내일까지 모레까지 팔고 싶어요. 근데 그렇게는 하고 싶지 않더라고요. 항상 제가 팔 수 있는 만큼만 욕심 부리지 않고 그렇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또 싱싱한 보이시죠? 아, 한 점 드시고 싶지 않으세요? 싱싱한 홍어 준비했고요. 한 팩에 250g씩인데 15,000원씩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 이거를 고등어 위에 하나 넣어주세요. 그러면 무료로 택배비 없이 그냥 15,000원만 추가하시면 받으실 수 있겠습니다. 두 팩 하셔도 되고요. 또 삭힌 거 원하시면 삭힌 거 아니면 싱싱한 거 이렇게 주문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싱싱한 고등어 안 사면 후회하실 것 같아요. 사이즈가 굉장히 좋으니까 진짜 좋죠? 네. 안 사면 후회할 것 같으니까 구매해 주시고요. 조금 나는 많아요 하신 분들은 이웃과 같이 나누세요. 반반 나눠도 가격이 저렴하니까. 그리고 오늘 또 곱창 김 준비했고요. 필요하신 분들 한 톨 하시면 35,000원, 두 톨 하시면 65,000원 되겠습니다. 오늘 또 많은 주문 부탁드릴게요. 무조건 입금하지 마시고 문자로 아니면 전화로 있는지 확인하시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